안녕하세요, 고독저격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골개 진돗개 흑구 치우를 데리고 집 앞에 하천에 나왔습니다. 물놀이 하러. 엄청 시원하고 좋네요. 오, 자, 빠질 뻔. 치우야, 일로와. 이리와. 와, 물이 엄청 시원하네요. 치우도 물로 들어오시지? 치우도 물로 들어오시지? 지금은 저녁 7시쯤 됐어요. 벌써 컴컴해질라 그러네요. 치우야, 일로 와봐. 들어와봐. 여기 안 깊어. 물고기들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예, 요리 움직입니다. 우리 치우도 들어왔어요. 물로 풍덩. 예, 뒤에 똑똑하죠? 또 오라니까 이게 잘 들어옵니다. 치우야, 오빠가 고기 잡아줄까, 물고기? 자, 고기를 한번 잡아볼까요? 어어! 여기 돌 사이에 또 돌이 있거든요. 잡을 수 있을까 과연? 두두. 이렇게 돌 사이 애들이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잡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네. 자세가 나오는데. 예, 고기 없는 것 같아요. 예, 손으로 맨손 잡기 고기 잡는 거 실패했습니다. 고기 없네요 여기. 치우가 지금 수색을 하고 있어요. 치우야, 고기 어디 있노? 물고기 어디 있어? 찾아봐. 어이!
이게 뭐 그거네요. 이거 고동 잡았다. 고동. 고동 새끼. 예, 베이비 고동. 잘 풀어주고. 치우야, 일로와. 거기 말고 일로 가자. 아이고, 이것도 다슬기 발견. 다슬기가, 예, 다슬기 잡았습니다. 엄청 큽니다. 치우 들어오세요. 고기가 큰 게 없네. 예, 피라미도 뭐 짜잘한 거밖에 안 보입니다. 여기 좀 고기가 있네. 여기는 한번 잡아볼까? 치우야, 어디가? 일로와. 여기서 한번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우! 치우! 오, 실이 있다, 실이. 고기 잡을 때는 요 돌 있잖아요. 제가 손을 넣을 돌, 거기 사이에 이제 구멍을 만들어야 돼요. 돌을 빼줘야 돼, 이렇게. 그리고 돌을 빼줘야 돼요, 안에 있는 거. 고기가 없네.
치우야, 고기 안 잡힌다. 어쩌노? 어? 치우야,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니가 안 잡혀서 그래. 잡았다. 잡았습니다. 오! 아, 움직이지 마. 치우야, 잡았어. 어, 뜬가이다, 뜬가이. 아, 빠가사리인가? 아, 무서워, 쏠까봐. 아, 야, 움직이지 마. 오호, 잡았다. 치우 보여? 오빠 잡았어, 엄마. 예, 보여드릴게요. 오, 미끄럽다. 엄청 미끄럽습니다. 빠가사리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빠가사리 같은데. 오, 보시나요? 오, 잡았다! 예, 오늘 치우와 나와서 빠가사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Yes, yes! 치우야, 잡았다, 엄마. 아따, 아따. <laughs> 예, 이렇게 또 놓쳤어요. 치우 보여줄라 했는데. 야, 이렇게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이제 성공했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